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독특한 그 향과 맛이 있는 바로 산초나무입니다. 어린 순의 모습입니다. 이 산초나무는 이렇게 가시가 서로 엇갈려서 나는 것은 산초, 마주 나는 것은 초피입니다. 이렇게 어린 새순 몇 개 채취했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봄철에 이 산초의 어린 잎을 채취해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 장아찌 담아 먹기도 하고 효소 담아 먹기도 합니다. 또한 열매나 껍질, 줄기 등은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특히 이 산초가 열매가 반쯤 익었을 때 그걸 채취해 가지고 장아찌 담아 먹기도 하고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담금술 담아 먹기도 합니다. 또한 열매 껍질은 산초 가루 내서 향신료로도 이용을 합니다. 이 산초나무는 눈을 맑게 하고 노안에 좋은 효능이 있고 폐, 기관지, 천식, 또 이명현상, 신경통이나 식욕부진, 불면증 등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피부 건강이나 해독의 효과가 탁월합니다. 오늘은 산초 새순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